경제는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다고 말합니다. 끊임없이 먹이를 섭취하고 그 영양분이 순환하며 성장해가는 모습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이 경제 생태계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더 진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씨앗을 뿌리고 물과 양분을 공급하고 다른 생태계와 연결해 성장하게 하는 것, 이를 담당하는 부처가 바로 산업통상자원부입니다.
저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근무하는 안신정 주무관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의 임무를 요약하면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을 촉진한다입니다. 경제의 성장 동력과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한국 산업발전 과정과 그 궤적을 함께했습니다. 1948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당시부터 설치된 상공부가 그 시작입니다. 우리나라가 최빈국에서 세계 10위권의 산업 대국으로 성장하는데 산업통상자원부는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는 철강세라믹과 김다은 사무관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제조업 세계 3위를 노리는 산업 강국입니다. 이 놀라운 발전은 끊임없는 진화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전통적으로 농업국가였습니다. 얼마 안 되던 산업시설은 6.25 전쟁을 겪으면서 모두 파괴되었죠. 아무런 기반도 없던 초기, 정부가 적극적으로 방향을 잡고 산업을 이끌었습니다. 기술도 자본도 부족했지만 과감히 중화학공업에 씨앗을 뿌렸습니다. 국민과 기업의 피땀 어린 노력과 정부의 아낌없는 지원으로 중화학공업은 깊숙이 뿌리내렸고 나라 경제의 뼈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등 신산업도 적극 발굴 성장시킴으로써 우리나라는 이제 명실상부한 글로벌 산업대국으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산업의 혁신성장, 산업통상자원부는 산업의 뼈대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 튼튼한 토대 위에서 한국 경제는 계속해서 진화해가고 있습니다.
저는 에너지안전과 한승진 주무관입니다. 우리는 석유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나라, 자원이 늘 부족한 나라입니다. 자원과 에너지는 우리 경제를 움직이는 양분이자 혈액입니다. 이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적재, 적소, 적시에 사용할 수 있어야 경제는 멈추지 않습니다. 에너지의 수요를 파악하고 부족하지 않게 공급하는 일, 한국 경제가 힘차게 돌아가도록 하는 심장의 역할을 바로 산업통상자원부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의 시대. 경제와 사회가 진화할수록 새로운 자원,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원자력, 수소, 재생에너지와 같은 저탄소 청정에너지를 개발하고 공급하는 것 또한 산업통상자원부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통상법무기획과 김일환 사무관입니다. 우리나라의 산업구조는 수출 주도형입니다. 자원을 수입해 국내에서 가공한 뒤 해외에 수출해 이익을 얻습니다. 통상을 통해 우리의 경제 영역은 전 세계로 확장됩니다. 국제교역은 전쟁터입니다. 모든 나라들이 자국의 물건은 해외에 많이 팔고자 하지만 외국 상품이 국내로 들어오는 것은 막으려고 합니다. 때문에 각국은 견고한 무역 장벽을 쌓았고 수출을 하려면 이 장벽을 넘어야 합니다. 때로는 협력하고 때로는 싸워야 하는 통상. 통상이란 전장의 첨병이 산업통상자원부입니다. 세계 경제의 흐름을 읽는 눈과 각국의 상황을 듣는 귀와 우리의 이익을 주장하는 입을 가진 산업통상자원부는 우리 산업의 얼굴입니다.
많은 세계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 경제 성장의 밑바탕에 혁신적이고 적절한 산업정책이 있다고 말합니다. 산업정책은 국민과 기업의 역량을 집약하고 폭발시켰습니다. 지금 성숙한 우리의 산업구조에서 산업정책은 정부 주도보다는 민간 스스로의 혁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만에 세계 최빈국을 선진국으로 탈바꿈한 대한민국 국민들, 그 위대한 국민을 등에 업고 대한민국 경제 성장 촉진을 위해 산업통상자원부는 오늘도 달리고 있습니다. 나라를 단단하게, 국민을 든든하게, 산업통상자원부.